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치밀하게 계획된 파국 앞에 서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다음 위기를 예측하지만 우리는 그 위기가 수학적 필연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러시아 경제학자 니콜라이 콘드라티예프가 발견한 장기 파동 주기는 40년에서 60년 주기로 반복되는 경제의 사계절, 즉 성장과 붕괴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1929년 대공황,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이 주기의 겨울 단계였습니다. 그런데 2008년 시스템은 무너져야 했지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은 제로 금리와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인위적인 조치로 겨울을 15년간 지연시켰습니다. 이 조작된 안정은 이제 끝났습니다. 지연된 콘드라티예프의 겨울이 마침내 임계점에 도달했으며 2026년은 피할 수 없는 대붕괴의 플래시 포인트로 모든 주기가 수렴하는 운명의 해입니다. 러시아 경제학자 니콜라이 콘드라티예프가 발견한 장기 파동 주기를 분석하며 2026년에 전례 없는 금융 붕괴가 발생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콘드라티예프 파동과 지연된 겨울 주기 40년 60년 주기로 반복되는 성장, 번영, 침체, 붕괴의 4단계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존재합니다. 이 주기는 1873년, 1929년 대공황, 2008년 금융위기의 주요 경제 붕괴를 예측했습니다. 2008년 위기는 완전한 겨울 단계가 되어야 했으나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대규모 양적 완화 QE와 제로 금리 정책으로 개입하여 겨울을 15년간 인위적으로 지연시켰습니다. 인위적으로 막아왔던 지연된 콘드라티예프의 겨울이 마침내 임계점에 도달했으며 이 붕괴는 피할 수 없는 수학적 필연입니다. 만물의 거품과 2026년의 방아쇠는 당겨집니다. 2026년의 붕괴가 전례 없을 정도로 치명적인 이유는 2008년 이후 모든 자산이 함께 부풀려진 만물 거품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이번 위기 때는 모든 것이 함께 폭락하여 피할 곳이 없습니다. 붕괴의 방아쇠는 이미 당겨졌습니다. 세 가지 주요 주기가 2026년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금리 역전이 해소된 후 6개월에서 18개월 내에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해소 시점을 감안할 때 이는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상반기를 직접 가리킵니다. 부채 슈퍼 사이클의 종말과 70년에서 90년 주기의 부채 슈퍼 사이클이 2020년대 중반에 끝납니다. 감당 불가능한 국가 부채가 폭발하며 신뢰의 붕괴를 일으킬 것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위기는 특히 2025년과 2026년 상반기에 걸쳐 약 1.5조 달러에 달하는 상업용 부동산 대출의 만기가 돌아옵니다. 고금리 속에서 대규모 연쇄 부도와 은행 파산은 붕괴의 결정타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경제적, 수학적 필연성이 2026년이라는 창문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 붕괴는 단순한 불황이 아니라 기존 문명의 경제적 기반을 완전히 파괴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2026년 봄에 경제 붕괴 전염 단계가 시작되고 여름이 되면 개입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가을이 되면 붕괴가 뚜렷해질 것이며 주기가 맞다면 그게 타임라인이 될 것입니다. 경제 위기는 여러분의 미래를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재설정하러 옵니다. 과잉을 청산하고 부실 채권을 청산하고 다음 주기를 위하여 준비하십시오. 수학적으로 명확한 이 역사적 선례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딥 스테이트의 전략은 노인 학살과 통제 시스템입니다. 이 필연적인 붕괴를 글로벌 엘리트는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 혼돈을 그레이트 리셋의 명분으로 활용하여 CBDC 통제 시스템을 강제할 것입니다. CBDC가 전면에 등장하기 전 시스템에 가장 큰 부담이 되는 인구, 즉 노인 세대에 대한 시스템적 제거 작업이 먼저 시작됩니다. 정부의 요양병원 축소 정책은 이 계획의 초기 단계입니다. 재정 낭비 방지라는 그럴듯한 명분 뒤에는 만성질환을 가진 노인들이 급속도로 건강 악화되도록 유도하는 은밀한 안락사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이는 CBDC 통합에 가장 저항할 가능성이 높은 세대를 미리 시스템적으로 배제하여 인구 통제와 자원 효율화라는 엘리트의 궁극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잔혹한 사전 작업입니다. 이들은 복지의 탈을 쓰고 인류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묵시록적 결론은 CBDC와 짐승의 표. 2026년의 대붕괴로 모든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고 사회적 혼란이 극에 달했을 때 딥 스테이트는 안전과 안정을 외치며 CBDC를 전 세계의 단일 통화로 강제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래밍 가능한 CBDC는 당신의 디지털 ID와 AI 기반 사회 신용 점수에 연결됩니다. 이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행동과 신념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디지털 감옥입니다. 탄소 발자국 규제가 돈에 내장되어 당신의 이동과 소비, 심지어 식단까지 통제될 것입니다. 시스템의 규칙에 반하는 순간 당신의 CBDC 지갑은 동결되고 매매를 할 수 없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요한계시록 13장이 예언한 짐승의 표의 실체입니다. 편리함의 이름으로 다가오는 이 통제 시스템은 인류의 마지막 남은 자유까지 앗아갈 것입니다. 2026년 붕괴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생존 전략은 남아있습니다. 만물 거품이 폭발할 때 주식, 채권, 부동산과 함께 디지털 자산도 0으로 수렴할 것입니다. 전기나 정부 승인이 필요 없는 것만이 당신의 자유를 지켜줄 것입니다. 당신의 자산 일부를 물리적인 금과 은으로 전환하십시오. 에스겔 7장의 혼란 속에서도 이 실물 자산만이 최후의 교환 가치를 지닐 것입니다.
종말이 때까지 그래도 가치를 둘 수 있는 것은 식품과 금입니다. 종말이 오면 지구를 덮치는 징조로 사람들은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알아채고 금과 은도 우물처럼 다 내던지게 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그 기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존 기술은 농지 확보, 물물 교환 능력, 그리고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는 손기술을 습득하십시오. 영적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통제와 혼란은 당신의 믿음을 시험할 것입니다. CBDC에 대한 복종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영적 무장만이 짐승의 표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최후의 방패입니다. 2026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깨어있는 자만이 이 필연적인 파국을 대비하고 자유인으로 살아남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대비하십시오. 이 진실을 주변과 나누고 구독으로 다음 경고도 놓치지 마세요.